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산 대하와 양식 새우의 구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연산 대하는 실제 바다에서 나는 토종대하이고 성질이 급해서 금방 죽기 때문에 죽기 전에 저희가 급속 냉동을 한 것이고요. 양식 새우는 말 그대로 양식장에서 사료를 먹고 큰 새우입니다. 일반적으로 흰다리 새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구별하기 쉬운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꼬리 부분을 보면 자연산 대하는 이렇게 초록빛이 나고 양식 새우는 이렇게 붉은빛이 납니다. 단 신선할 때는 이런 빛들이 뚜렷하지만 신선도가 떨어질 경우 빛이 잘 보이질 않아서 신선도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보셔도 괜찮으실 겁니다. 두 번째는 수염 길이인데요. 양식 새우의 수염도 이렇게 길지만 자연산 대하의 수염은 양식 새우의 수염보다 긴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뿔인데요. 이렇게 자연산 대하의 뿔을 보시면 콧 끝을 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양식 새우의 뿔을 보시면 이렇게 콧 끝을 넘지 않습니다. 자연산 대하와 새우를 후라이팬에 구워봤습니다. 보통 대하와 새우의 맛을 구별하기 힘들다고 하시는데요. 자연산 대하는 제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육질이 단단하고 지금 감칠맛이 있습니다. 알도 있고요. 양식 새우도 자연산 대하에 비해 살이 많이 단단하진 않지만 단맛이 납니다.